아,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우리 저번 시간까지 해서 어, 완료 형태까지는 다 마무리를 했었고요. 어, 이제 오늘 이, 오늘 이제 두 시간 두 파트 이제 두 개를 파트 일, 파트 이로 나눠서 어, 진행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할 겁니다. 네, 이 완료 형태하고 진행형 형태는 이제 의미상으로 이제 명확하게 차이가 나죠. 완료 형태는 말 그대로 이름 자체에서 알 수 있듯이 뭐 과거에 있었던 일이 뭐 현재 뭐 완료가 된다든가 뭐 이런 것들에 관한 얘기를 했었고요. 그죠? 진행이라는 건 말 그대로 어 현재나 아니면 과거나 아니면은 미래에 어떤 것들이 동작이나 어떤 상태 같은 것들이 어 진행되고 있을 때 쓰는 어떤 시제들이 될 수 있겠다라는 거 생각만 해두시고 봐주시면은 별 어려움 없이 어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먼저 어 진행 시제에서 뭐 진행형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보고 시작하도록 하죠. 아, 진행형이라는 애는 우선은 어, 기본 개념을 먼저 봐준다면은 음, 현재 진행 먼저 봐봐야 되겠죠. 기본 개념 자체는 어, 현재 진행 중인, 중인 동작 상태를 나, 보다 생생하게 어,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시제가 되겠죠. 아니면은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수 있다. 아, 여러분들 보통 이제 어, 현재 진행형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어, 학생들이나 뭐 하여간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진행형 하면은 어, 언제나 그 동작이 진행되는 것 하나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현재 진행형 자체는 어, 물론 이제 동작의 진행도 나타내기를 하지만 어, 동작의 진행뿐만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가까운 미래에 대한 얘기도 우리가 써줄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아, 굉장히 많이 쓰이는 형태는 아니고요. 어, 쓰이는 경우도 있고 뭐, 뭐 많이 쓰이지 않는 경우도 이제 그, 어, 많이 있는데, 어, 뭐 여러분들이 알아두실 거는 이제 어, 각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할 때도 이 현재 진행형이 어, 기본적으로는 쓰일 수 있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예제를 한번 봐볼까요? I'm leaving soon. 자, 주어는 얘가 될 거고요. 동사는 어, am이 동사는 아니죠, 그죠? 만약에 am이 주, 어, 동사라고 한다면은 어, 뒤에 있는 leaving이 나가 되겠죠, 그죠? 어, 비동사라는 뒤에 뭐 보어를 갖는 애니까 얘가 leaving이 만약에 보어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어, 내가 이제 leaving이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am 뒤에 나오는 ing 형태는 현재 진행형으로 봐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앞에 있는 시제가 현재형이죠, 그죠? 현재형이니까 현재, 그 다음에 ing가 뒤에 붙어 있으니까 진행형이라고 해서 현재 진행형이라고 봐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원래 동사 자체는 어, live라는 동사가 되겠죠, 그죠? 이 live라는 동사가 어, 어떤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서 어, 앞에 비동사 am이라는 애가 나오고 뒤에 ing가 붙어서 am living 형태로 쓰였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어, 여기서는 지금 I am leaving soon. Soon은 곧이란 뜻이죠. 자, 곧 나는 뭐죠? 떠난다. 자, 잘못 생각하시면은 나는 떠나는, 곧 나는 떠나는 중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 전혀 아니죠. 그죠? 곧 떠난, 떠나는 중이다. 말 자체가 되지 않잖아요. 그죠? 곧 떠나는 중이 아니라 어, 이제 곧 떠날 것이다 라는 아까 말했었죠. 가까운 미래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것이라고 봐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어, leaving, leave 같이 이제 뭐 떠나다 아니면 도착하다, 뭐 가다, 오다 이런 형태로 이제 어, 왔다 갔다 떠나고 뭐 도착하고 이런 어, 의미를 나타내는 동사들의 경우에는 만약에 be 플러스 ing 형태로 현재 진행형으로 나왔을 경우에 어, 가까운 미래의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거 한번 봐볼게요. I'm going to the party tonight. 자, 나는 어, 오늘 저녁에 to, tonight이 되겠죠? 오늘 저녁에 어, to the party, 파티에 I'm going 갈 것이다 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나는 오늘 저녁에 파티에 가는 중이다. 아니죠. 그죠? 나는 오늘 저녁에 파티에 가는 중이다. 말 자체가 굉장히 이상하죠. 그죠? 왜냐하면 tonight 자체가 어, 미래를, 미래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그런 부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미래 시제에서 tonight 같은 애들 봐줬었죠. 이 tonight 같은 애가 tomorrow나 아니면 뭐 next month, next Friday 뭐 해갖고 어, 미래를 나타내는 미래 부사 형태로 tonight이 쓰였다라는 거 우리가 봤었습니다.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tonight이 나왔다라는 얘기는 앞에 있는 be going이라는 애가 be 플러스 ing로 현재 진행형이긴 하지만 어, 뒤에 나오는 어, 미래 부사 때문에 의미 자체가 뭐뭐 하는 중이다가 아니라 아, 뭐뭐 할 것이다라는 미래 형태의 의미로 쓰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네. 자, 지금 아까 얘기했었습니다. 떠나다 아니면 가다, 그죠? go라는 애가 되겠죠? go의 ing가 될 텐데 떠나다 go, 어, 떠나다 leave, 뭐 가다 go라는 애, 떠나고 가고 출발하고 이런 애들이 나왔을 경우에는 미래적인 의미 be 플러스 ing가 나오더라도 미래적인 의미가 지금 어, 쓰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밑에 나오는 애는 지금 약간 좀 틀리죠? I am writing a letter 했을 경우에는 어, 의미상으로 지금 보니까 위에 문장들은 지금 soon이라는 미래를 나타내는 애 곧, 그죠? Tonight, 오늘 밤 미래를 나타내는 애들이 나와 있는데 이 문장 자체에는 미래에 대한 얘기가 없죠. 그죠? 맞죠? 미래에 대한 미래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을 만한 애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뭐 letter를 쓸 것이다 라는 의미로 가는 게 아니라 어, M, 어, be 플러스 ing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나는 편지를 쓰고 있는 중이다 라는 어, 의미로서 지금 현재 진행, 현재 그 동작, write라는 동작가 지, 동작이 어, 진행되고 있는 것이라는 어, 의미로서 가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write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M 플러스 be 플러스 ing 형태라는 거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아까도 말했었죠. 어, 떠나다 가다 이런 동사들이 나왔을 경우에 미래의 의미가 되겠고요. write라는 애는 떠나다 가다라는 상관없이 쓰다라는 그냥 일반적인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죠. 그죠? 그러니까 어, 뭐뭐 할 것이다가 아니라 뭐뭐 하는 중이다라는 의미로서 쓰이겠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현재 진행을 먼저 봐주시면은 음, 현재 진행형. 원래 진행형 자체의 모양이 be, 비동사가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ing 형태가 나오는 게 이제 어, 진행형의 모양이 되겠죠. 그죠? 진행형의 모, 모양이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비동사가 현재형으로 나오면은 그때 현재 진행형이 되는 거고, 비동사가 과거형이 나왔으면 과거 진행형, 비동사가 미래 형태였으면은 미래 진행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이제 현재 진행형에 대한 얘기를 해주니까 현, 비동사가 현재형일 경우, 그러니까 즉 우리가 배운 바에 의하면은 am이나 are나 is라는 애, 그죠? 얘네들이 비동사의 현재형이죠, 그죠? 이 비동사의 현재형들이 나왔을 경우에 바로 현재 진행형이라고 부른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am, are, is 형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주면 그때 현재 진행형 뭐뭐 하는 중이다 라는 의미나 아니면은 뭐뭐 할 것이다 라는 가까운 미래에 대한 얘기들을 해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오케이. 자, 그래서 밑에 예제를 봐주시면은 I 주어가 될 거예요. Am playing이 나왔죠. 그죠? Am playing. 자, 비동사 am이 나왔어요. 앞에 주어가 I니까 당연히 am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Am playing 형태 나왔으니까 얘는 현재 진행형이네요. 자, the piano. 자, 원래는 play라는 동사가 될 텐데 이 play에 대해서 어, 현재 지금 하고 있다, 플레이를 하고 있다는 의미를 나타내 주려고 be 플러스 ing 형태로 써줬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어, 나는 지금 피아노를 연주하는 중이다 라는 의미로 갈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 다음 거 you are watching 티비 마찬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당신이 지금 are watching, 그죠? be 플러스 are 그 다음에 watching 동사의 ing 형태, 그죠? 어, 붙어서 나왔네요. You가 나왔으니까 똑같이 앞에서 I 나왔으니까 뒤에 am 나온 것처럼 you 나왔으니까 이번엔 are가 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be 플러스 ing 형태로 됐으니까 보는 중이다 라는 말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뒤에 티비를 보는 중이다 라고 말해주면 되겠죠. 오케이. 자, he is reading a book. He가 주어가 될 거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어, is reading. 자, 어, 지금 읽다라는 거가 될 텐데 앞에 주어가 어, 삼 인칭이죠. he죠. 그러니까 당연히 동사는 비동사는 is가 되는 거고요. 그 뒤에 ing가 붙어서 읽고 있는 중이라는 의미가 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마지막 것도 한번 봐볼게요. She is doing her homework. 자, she가 그녀가 삼 인칭이죠. 단수니까 당연히 is가 나왔고 뒤에 ing 형태 하는 중이죠. 뭘 하고 있죠? 그녀의 homework를 해주고 있다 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그죠? 자, 지금 여기서 지금 어, 뒤에 나오는 애들, be 플러스 ing 뒤에 나오는 애들이 다 무엇일까요? 지금 무언지를 좀 자, 아, 잘 봐보세요. 원래 play라는 애, read라는 애, watch라는 애, do라는 애, 이런 동사들에서 파생된 be 플러스 ing 형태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형식 자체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죠? play, 나는 연주한다. 연주하는 대상이 누구야? play, 피아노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피아노라는 애는 뭐가 된다? 목적어가 된다는 얘기예요. 마찬가지 watch, 나는 봤다. 바, 보는 대상이 누구지? 티비죠. 마찬가지로 해서 얘는 목적어가 되는 거고, is reading에서 read, 그죠? read라는 동사가 될 텐데 read, 읽다, 읽는 대상이 누구? 책이죠. 그죠? do, 나는 한다, 하는 대상이 누구지? 바로 숙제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be 플러스 ing 형태로 지금 다 나오고는 있지만 어, 얘는 그냥 동사로 봐주는 게 옳고, 그죠?
전부 다 동사로 봐주는 게 옳고, 뒤에 나오는 애들이 전부 다 어, 목적어 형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일반적인 동사, 타동사가 나왔을 경우에는 얘가 be 플러스 ing 형태로 변하더라도 아무런 상관없이 그냥 형식 자체는 원래 나왔던, 그죠? be 플러스 ing가 아닌 형태에서 쓰였던 그런 형식 그대로 쓰인다라고 봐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다 삼형식으로 볼 수 있는 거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어, 현재 진행형에 대해서 이제 의문문하고 부정문 작성하는 방법을 좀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어, 긍정문에 대한 거 한번 봐볼게요. He is playing baseball now. 자, 그가 지금 is playing 지금 하는 중이죠? 그죠? 하는 중인데 뭘 하고 있죠? baseball 하는 대상이 어, 야구라고 나왔네요. 목적어가 될 텐데 지금 baseball 야구를 지금 하는 중이다라는 그죠? 현재 지금 하는 중이라는 얘기를 현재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주고 있네요. 오케이. 자, 이랬을 경우에 현재 진행형으로 이제 의문문을 만들어주고 싶을 때 어, 그가 야구를 지금 하는 중이다. 이거를 의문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그가 야구를 하는 중인, 중일까? 그죠? 그가 야구를 하는 중이니? 뭐 이런 의미로 가게 되겠죠. 어, 이렇게 진행형으로 나왔을 때 어, 의문문으로 가는 거 별로 어렵지 않다고 했었죠. 그죠? 비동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했었습니까? 비동사라든가 조동사라든가 이런 애들이 있으면은 그냥 앞으로 옮겨버리면 됐었고요. 그죠? 어, 만약에 일반 동사일 경우에만 do, does, did라는 애, 이 세 개 중에서 하나를 택해서 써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여기서는 지금 be, be 플러스 ing에서 앞에 있는 애가 비동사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얘 갖다가 그냥 어떻게 앞으로 옮겨주기만 하면은 비동 어, 어, 의문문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원래 있었던 자리에서 어, is라는 애가 앞으로 오가 어, 앞으로 나가게 되면서 의문의 의미, 그죠? 의문문의 의미를 나타내 준다는 거. 그래서 그가 지금 어, 야구를 하고 있니? 뭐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그죠? 자, 부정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동사가 나왔을 때는 그냥 뒤에다가 바로 not을 붙인다. 그죠? 그러니까 isn't 형태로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의미상으로는 그가 어, 야구를 하고 있지 않는 중이다. 이런 의미로 쓰일 수가 있겠다라는 거. 이렇게, 어, 별 얘기 아닙니다. 우리 뭐 전부터 계속해서 봤던 얘기 때문에 그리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우리가 이제 좀 어, 관련해서 봐줘야 될 게 어, 현재 진행하고 이제 be going to에 대한 얘기를 좀 봐줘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한번 봐봅시다. I am finishing the work in hour. 자, 나는 주어가 될 겁니다. 자, 나는 finishing이라는 애는 어, 끝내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끝낼, 어, 나는 끝낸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와 있는데, 어, 어떤 일을 끝내죠? 뒤에 나오는 the work라는 애를 끝내도록 하겠네요. 그죠? In an hour. 한 시간 이내에 라는 얘기가 되겠죠. 한 시간 이내에 나는 일을 끝낼 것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be 플러스 P, be 플러스 어, ing는 어떤 의미가 되죠? be 플러스 ing는?
<clears throat> 끝내는 중이다. 나는 한 시간 이내에 그 일을 끝내는 중이다. 말 이상하죠. 그죠? 여기서는 어떤 의미라는 걸 알 수 있겠어요? In an hour 자체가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한 시간 이후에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뭐 하는 중이다가 아니라 뭐뭐 할 것이다라는 어, 그 미래적인 의미로 여러분들이 봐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죠? 그러니까 어, 가까운 미래 나타낸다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거 I'm going to finish the work in an hour. 자, 주어가 나왔고요. 똑같이 am going to가 나왔는데, 그죠? 그 뒤에 finish the work가 나왔죠. 그죠? 오케이. 어, 이랬을 경우에는 어, 어, 마찬가지로 뭐 어, be going to가 나왔기 때문에요. 그죠? be going to라는 애는 어, 어떤 의미로 쓰였었죠? be going to는 be going to 자체는 어, 만약에 be going to 뒤에 동사 원형이 만약에 나오게 되면은 어, 걔는 누구랑 같다고 했었습니까? will이랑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맞죠? 자, 그러니까 얘도 지금 여기서 똑같이 한 시간 내로 그 일을 끝낼 것이다 라는 의미로 지금 쓰, 어, 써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어, 위에 있는 문장이랑 거의 똑같은 의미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오케이. 어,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어, he, I'm finishing the work in an hour 하고 어, he, 어, I'm going to finish the work in, in an hour 라는 이 문장하고 의미상으로는 거의 똑같은 거라고 봐주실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좀 봐줘야 될 것이 어, 이제 과거 진행형이 될 거예요. 현재 진행형 얘기는 했으니까. 어, 과거 진행형은 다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어, 비동사가 과거형일 경우에 과거 진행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 비동사의 과거 형태 was와 were가 앞에 나와 있으면 얘는 어, 비동 어, 과거 진행형이다 라고 봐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두 개밖에 없죠. was, were, ing. 어, 반면에 어, 그 현재 진행형이라는 애는 am, is, are라는 애들이 나왔었죠. 그죠? am, is, are, ing 형태로 나왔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과거 진행형 I was playing the piano. 뭐 아까 봤었던 문장이랑 거의 똑같죠. 지금 You were watching 티비. 어, 그 다음에 he was reading a book. 그 다음에 she was doing her homework. 앞에서 우리가 앞장에서 봤었던 문장과 똑같은 형태인데 뭐만 틀립니까? 비동사가 am, is, are에서 was, were로 바뀐 거죠. 그죠? 현재 진행형에서 한마디로 과거 진행형으로 바뀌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의미상으로는 똑같죠? 뭐뭐 했었던, 하던 중이었다. 그죠? 어, 뭐뭐 하는 중이다가 아니라 뭐뭐 했던, 뭐, 뭐뭐 하던 중이었다. 이런 의미로 봐, 봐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I was playing the piano 하면 나는 피아노를 치는 중이었었다. 뭐 you were watching 티비 했으면은 어, 당신은 티비를 보는 중이었었다. 그죠? 그 다음에 he was reading a book 했을 경우에는 어, 그는 책을 읽는, 읽던 중이었었다. 그죠? 어, she was doing her homework.
그녀는 자신의 숙제를 하던 중이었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어, 과거 진행형하고 지금 이 문장 자체 내에서는 어, 동사만 지금 비동사만 지금 모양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보통은 이제 이 과거 진행형이라는 거는 우리가 과거 시제에서 봤었던 거랑 거의 비슷한 내용입니다. 우리 과거 시제에서 뭐라고 그랬었습니까? 과거 시제는 반드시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구, 그죠? 부사구가 있을 경우에 반드시 과거 시제로 쓰여야 되는 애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그러니까 이 과거 진행형 자체도 똑같이 말 자체는 과거에 뭐 하던 중이었다라는 얘기는 되겠지만 의미 자체에서는 어쨌든 간에 과거에 있었던 일일 뿐이니까 마찬가지로 과거 시제에서 봤었던 것처럼 똑같이 과거 부사구랑 같이 쓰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과거의 어느 때를 나타내는 그런 단어들, at that time, 그 당시에, 그 다음에 when, 뭐 그때라는 애, 이런 이제 어, 형태의 이제 부사나 아니면 부사절이 되겠죠. When이 나왔을 때는 부사절, when 뒤에 에스브이 형태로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겠지. 요런 애들이 어, 나오는 경우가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한번 봐볼까요? He was sleeping at that time. 자, at that time 그 당시에, 그죠? 그때, 그때 그는 was sleeping 자는 중이었었죠. 그죠? At that time 자체가 과거를 나타내는 애예요. At that, at that time에서요. That이라는 애는 어, 우리가 한번 어, 저 지나가면서 한번 얘기를 했던 거, 했던 것 같은데, that은 자체가 그 자체가 과거와 관련이 있습니다. 현재랑 관련이 있는 애는 누굴까? this죠, this. 그죠? 현재 에, at this time 하면 이번에는 지금 at, 어, at this time 하면 이번에는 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현재에 관련이 있는 얘기예요. 그죠? 근데 at that time 하면은 그때는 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때 어, 과거가 되는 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at that time 자체가 과거를 나타내 주니까 어, 과거 진행형인 was sleeping이 나와줬다라고 봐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 다음 거 she was listening to music. 오케이, 여기까지만 보고요. When I entered the room. 자, 여기까지 또 봐줘야 되겠네요. 왜냐면은 앞에 주어 she was listening이 아마도 동사가 될 거고, when 뒤에 I 주어가 될 거고 entered가 동사가 될 테니까. 그죠? 끊어서 봐야 되겠죠? 자, 앞에 거 먼저 봐주면 접속, 어, when이라는 애는 우리가 봤지만 어, 접속사라고 부르는 애였습니다. 그죠? 보통 이제 접속사가 나와 있으면은 접속사 뒤에 있는 애들 먼저 봐주시는 게 해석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죠. 자, 그래서 I entered the room. 그러니까 나는 enter 들어온 거죠. 어, the room, 방으로. 그러니까 의미상으로 when과 관련해서 보면은 내가 방 안으로 들어왔을 때가 되겠죠. 그죠? 내가 방 안으로 들어왔을 때. 자, entered 자체가 과거예요. 그죠? 어, 과거에 내가 방 안에 들어갔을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뭐예요? 그녀가 she was listening. 자, 듣던 중이었죠. 뭐를? music, 음악을. 자, 그러니까 내가 들어간 거, 방 안에 들어간 거 자체가 어, 엔터 한 것 자체가 과거에 있었던 일이야. 그 당시에 그 어, 내가 방 안에 들어갔을 때 그녀가 음악을 듣고 있었던 거니까, 그죠? 그녀가, 그녀가 음악을 듣던 거는 뭐예요? 마찬가지로 똑같이 과거에 있었던 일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현재 진행형 같은 애 써주면 안 되고 반드시 이렇게 was listening to 형태로 과거 진행형으로 써주는 게 옳은 거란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when 절 자체가 when 뒤에 나오는 when 뒤에 나오는 절 자체가 과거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그 앞에 나와 있는 절 자체도 그 과거에 맞춰서 과거에 있었던 일을 맞춰서 과거 진행형을 써주는 게 맞겠다. 오케이. 거기에 대한 얘기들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봐줘야 될 게 이제 어, 그 ing 형태를 만드는 애들이 될 텐데, 어, 이 ing 형태 만드는 것도 어, 다 그냥 모두 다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한번 보시면은 어, 어미가 어, e로 끝나는 동사가 있을 경우에는 그럴 경우에는 e를 없앤 다음에 ing를 붙여줘. 어미라는 애는, 어미라는 말은 잘 아시죠? 어미라는 애는 맨 뒤에 나오는 애입니다. 아시겠죠? 단어의 맨 뒤에 나오는 애를 어미라고 얘기하죠. 자, 그래서 come, coming에서 coming, come에서 coming으로 갈 때 뒤에 문, 단어 자체가 e로 끝났죠. 그죠? 그랬을 경우에 얘를 생, 생, 어, 생략을 해주고 거기에다가 ing 붙여준다는 얘기입니다. 마찬가지예요. write 했을 경우에 이 e라는 애를 빼버리고 뒤에다가 ing 그냥 붙여주면은 ing 형태가 된다는 얘기죠. 그죠? 어, 예외가 있습니다. C라는 애가 그럴 텐데 C 했다라고 해서 뒤에 e, e로 끝났네. 그래서 C, S, E, ing 형태로 써주면 틀립니다. 그대로 두고서 어, 얘는 ing를 붙여줘야 되겠죠. 그죠? 반드시 e라는 애가 보통 원칙 자체는 e라는 애가 맨, 문, 단어 맨 끝에 나왔을 경우에는 얘를 생략을 해주고서 ing 붙이는 게 원칙이지만 어, 반드시 꼭 그런 것만은 아니고 에스이가 나왔을 때, C가 나왔을 경우에는 그럴 경우에는 e를 생략하지 않고 ing가 나오는다고 봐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거 어, 어미가 단모음 자음으로 끝날 경우에 그때 어, 단음절 동사는 마지막 자음을 하나 더 써주고 ing를 붙여준다는 얘기입니다. 단모음 U 나왔죠. 그 다음에 자음 N. 자, 모음이라는 거는 I, A, E, O, U, 그죠? 자음이라는 거는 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뭐 이런 애들이 되겠죠. 자, 여기서는 어, 모음 자체가 앞에 나와 있고 그 뒤에 어, 모, 어, 자음이라는 애가 붙어 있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swim에서도 WI 자체는 다 모음이 될 거고 어, M 자체는 자음이 될 겁니다. 얘네들이 어, 모음 자, 모음 자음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요럴 경우에는 어, 거기에다가 어, 자, 마지막에 있는 자음을 하나 더 붙여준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running, run에서 running으로 갈 때는 run 해서 앞에 u가 모음, n이 자음이기 때문에 거기에다 맨 마지막 자음이 되는 n을 하나 더 붙여서 runn ing 이 형태로 써주는 게 맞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마찬가지입니다. 어, 앞에 거가 모음이 위가 모음이 될 거고요. i가 들어가 있으니까 m이라는 애가 뭐 자음이 될 텐데 이 자음이 나왔으니까 마지막 자음 m을 하나 더 붙여줘서 swimming 이렇게 써주는 게 맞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봐주셔야 될 게 이음절 이상의 동사로서 만약에 강세가 있는 단모음, 그 다음에 자음으로 끝나는 동사도 어, 마찬가지로 자음을 하나 더 써주고서 ing를 붙여주는 게 맞는 겁니다. 자, 그래서 beginning에서 i가 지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n이 붙어 있죠. 그러니까 begin 한 다음에 마지막 자음인, 자음인 n이라는 애를 하나 더 붙여줘야 되는 거죠. 오케이, 됐죠. 그 다음 거 refer, refer에서 e라는 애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r이라는 애가 나왔어요. 그죠? 모음과 자음이 나와 있고 어, 어, 그 강세가 있는 애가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마지막 자음 r을 하나 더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referring 했을 경우에 R E F E R R I N G 해서 r을 두 개 붙여줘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런데 어, 여기에서도 또 예외는 있어요. visit, visiting으로 갈 때 어, visit에서 i는 모음이죠. t는 자음이죠. 모음 자음 나왔으니까 잘못 생각하면은 B I S I T T I N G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쓰지 않고 visit 같은 경우에는 티티라고 안 하고서 그냥 visiting 형태로 써준다는 거. 어, refer와 똑같은 세, 형태긴 하지만 enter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refer나 enter나 똑같이 어, 뒷부분은 이알로 끝나죠. 그죠? 이알로 끝나고 있지만 refer 같은 경우에는 알알로 끝나지만 enter 같은 경우에는 R을 하나 더 붙이지 않고 하나로만, 그죠? entering 형태로만 써준다는 거. 요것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i로 끝나는 동사가 있죠. 그죠? 요런 애들은 i를 y로 고치고서 ing로 어, 어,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die 같은 애, die는 die, 죽다란 뜻이죠. 이럴 경우에 얘를 ing로 써주고 싶을 때 뭐 e를 생략해서 뭐 ing를 쓴다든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ie를 한꺼번에 y로 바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dying가 됐죠. 그죠? dying. 마찬가지 lie라는 애도 i, ie가 지금 y로 한꺼번에 변해서 lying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거. 어, 요거 조, 조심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해서요. 어, 동사의 ing 형태 만드는 법까지 봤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뭐 진행형의 의미 보면서 이제 뭐 진행형을 쓰지 않는 동사나 뭐 진행형에 대해서 이제 그 미래 진행형까지 해서요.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진행 시제 부분은 어, 지금까지 어, 파트 원에서만 본 것만 해도요. 어, 여러분 대충 이제 가, 감은 오셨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진행형으로 쓰였을 때 그냥 동작의 진행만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동작의 진행뿐만이 아니라 어, 어떤 가까운 미래에 대한 얘기를 나타내 줄 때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걸 꼭 알아두시고요. 거기에 관련해서 어, 진행형 만드는 거 학생들이 뭐 be 플러스 ing만 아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냥 ing만 다 붙이면 되는 게 아니라 ing에 뭐 자음이 하나 더 붙는다든가 어, 아니면은 뭐 ie 같은 경우에는 ie를 그냥 y로 빼놓고서 그냥 써준다라든가 이런 것들 좀 특수하게 변하는 be 플러스 ing 형태 현재 진행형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것들은 꼭 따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진행 시제 마저 하고서 시제 부분 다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